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종사이버대학교 부동산 경영학부의 조덕훈 교수입니다. 3분 특강의 취지는 여러분들이 이 부동산에 대한 관심을 좀 더 갖게 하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 부동산에 대한 이 토막 지식을 전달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번 내용은 이제 경매에 대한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자리를 이동해서 경매에 대한 이 3분 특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3분 특강의 주제는 부동산 경매 입찰 시 입찰 가격을 얼마로 해야 하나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부동산 경매는 대부분 이 비딩 방식, 경쟁 입찰 방식으로 진행되는 법원 경매를 말합니다. 부동산 경매는 이 매매에 비해서 좀 더 저렴하게 부동산을 얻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낙찰받으려면 부동산 경매 법정에 가셔서 직접 참가를 하셔야 됩니다. 인터넷 사이트로만 서치하고 한다고 하면은 절대 부동산을 이제 낙찰받기 힘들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부동산 경매 법정에 가가지고 입찰 봉투를 받아서 입찰표에 이제 입찰 가격을 기재를 하셔야 됩니다. 입찰표를 보시면은 입찰자의 인적사항이 나오고요. 그 아래에 입찰 가격을 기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입찰 가격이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민사집행법상 최고가 입찰 가격을 제시한 사람이 부동산을 낙찰받게 됩니다. 무조건 낙찰받기 위해서 최고가 입찰 가격을 제시하면 좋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낙찰받겠지만은 오히려 손해가 될 수 있겠죠. 반대로 최저가 입찰 가격을 제시하면은 낙찰과 거리가 멀어지겠죠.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는 적정 그 입찰 가격을 입찰표에 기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적정 입찰 가격을 얼마로 하는 것이 좋을까요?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이제 해당 부동산 그 물건을 보시면은 감정평가서가 나옵니다. 감정평가서의 감정평가 금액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러한 감정평가 금액이 나오고요. 그러한 감정평가 금액이 어느 시점에서 산정됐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6개월 전인지 1년 전인지 이거를 살펴보시고 현재 시세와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것이 이 거래 사례 비교법인데요. 여러분들께 추가로 요구한다고 한다면은 이 거래 사례 비교법 말고도 비용 접근법이라든가 소득 접근법을 사용하셔가지고 적정 입찰 가격을 한번 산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염두에 두실 것은 이 본인이 이 경매에 참가한 목적을 한번 고려하시라는 것이죠. 투자 목적으로 경매에 참여했다고 한다면은 본인이 원하는 요구 수익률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시고요. 실수요 목적이다 한다면은 엄밀히 이제 판단하셔야 되는데, 일례로 주거 목적으로 경매에 참여했다 한다면은 그러한 이 거주 목적과 꼭 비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러한 적정 입찰 가격이 정해졌다 그러면 입찰표에 정확하게 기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실수로 100만 원이라는 것을 공 하나 잘못 쳐가지고 1000만 원으로 해버리면 물론 낙찰을 받을 수 있겠지만은 손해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앞으로는 이러한 그 과정을 거쳐서 적정한 입찰 가격을 산정하시고 입찰표에 기입을 하시고 본인이 원하는 부동산을 꼭 낙찰받기 바랍니다. 그러한 과정을 거쳐서 낙찰받게 됐다고 한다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